성서신학이 이제 뭐 제대로 발전한 것은 겨우 백 년 좀 넘었습니다. 전번에 말씀드렸던 제이이디피 벨하우젠의 문서가설을 중점을 시작하면은 백 년 좀 더 지났거든요. 천구백이십 년경에 돌아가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서신학이 백 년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제대로 발전한 게. 우리 성도들은 역사비평이랄지 양식비평이랄지 또 본문비평이랄지 이런 최신 기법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는 것을 지금 듣고 계시는 겁니다. 이 당시에는 성서신학이 이렇게 발전하지 않아서 문장 단어 하나하나를 의미 설정을 하고 무슨 뜻인지를 밝히는 작업들이 매우 더디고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교권, 당장 생각해도 교황권 내에서 모든 것이 좌지우지됐고, 교황이 기독교 역사에서 하나님보다 힘이 셌습니다. 훨씬. 교황이 이단도 만들고요. 교황이 전쟁도 일으키고 교황이 다 했습니다. 세상 역사의 흐름이기도 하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보다 힘이 센 사람들이 바리새인들과 왕당파와 사두개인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한 삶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들이 예수님 죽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끊임없이 힘을 추구하는 게 아닙니다. 뭘 추구하느냐? 선한 영향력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선한 영향력을 위해서 좁은 문, 좁은 길을 가는 것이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갈 때 그 길 끝에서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힘을 추구하고 물질을 추구하고 초월적인 이적을 추구하는 신앙은 건강성을 상실합니다. 현실에 뿌리내리지 못해요. 환상적인 신앙을 갖고 있죠. 교회 예배당 안에서 예배를 드릴 때는 신앙이 엄청 좋은 것처럼 기도하지만 예배당 문을 나가는 순간 그 신앙은 완전히 녹아내리고 자기 자신의 탐욕만 남아있죠. 그러니까 이런 신앙들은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오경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적과 표적 내용은 거의 다루지 않았습니다. 초월적인 이적과 표적, 모세라는 특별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노예들에게 베풀었던 그 기적은 우리 삶에 항상 나타나지 않습니다. 일단 모세라는 특별한 지도자가 있었죠. 지금 우리에게 모세만한 지도자가 있습니까? 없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기적을 베푸셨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기적은 우리 삶에 일어나기가 어렵습니다. 이 이적과 표적은 특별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어요. 하나님도 모르고 입에다 무엇만 넣어주면은 언제든지 타인을 해하고 죽일 수 있는 이 짐승 같은 집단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표적과 이적을 베푸신 거예요. 우리가 그런 부류의 사람입니까? <laughs> 아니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의 이 특별한 대상에서도 제외가 되는 거죠. 지도자가 없어요. 대상도 우리하고는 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주 힘든 노예 집단들. 그리고 기독교사에서도 이런 특별한 표적과 이적들은 성경에 보십시오. 별로 많지 않아요. 사십 년 동안 일어났던 이 기적들. 그래서 이런 기적들은 우리 삶과 연관이 있느냐? 연관이 없다. 거의 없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기적과 표적의 신앙을 추구한다. 그래서 허약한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신앙은 분명히 초월적인 것이 있습니다. 제가 신앙을 시작하게 되고 이 길을 가게 된 것도 하나님의 초월적인 표적과 기적과 그런 것을 끊임없이 제가 경험하고 이 길을 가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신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제 마음속에 가지고 있고 제 신앙의 확신으로 뿌리 내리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설교를 하면서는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신앙의 원동력으로 삼아야 돼요. 이게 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 초월성과 이성. 기독교사를 보면은 신앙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신비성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성을 배제하고 사람을 배제해요. 하나님도 중요하지만 우리 인간도 중요하다. 은혜도 중요하지만 이성도 중요하다. 그래서 이성적인 신앙을 가져야 된다.